자, 어싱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싱. 어싱. 지구에 붙인다는 얘기죠. 붙일 접자, 땅 지자. 이게 이제 맨발 걷기입니다. 맨발로 이렇게 땅을 걸으면서 발을 땅에 접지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어딘가 하면은 울진에 가면 응봉산이 있습니다. 해발 1000m 정도 산인데 여기가 응봉산에 덕구온천이 있어요. 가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 덕구온천이 우리나라 유일한 자연 용출 온천입니다. 다른 온천은 전부 펌핑을 해서 물을 퍼내는데 이거는 그냥 자연에서 용출이 돼요. 응봉산 중덕점에 이게 있어요. 이게 원탕이라는 건데 이렇게 온천수가 한 40도가 넘는 온천수가 상시로 이렇게 엄청난 양이 나와요. 그걸 이제 온천수 나오는 걸 요렇게 해서 이제 발을 족욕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이 제 발입니다. 제가 거기에서 이제 발을 담그고 있는데 이게 아주 훌륭하게 접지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게 어떻게 접지가 되는지 그거를 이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황톳길 맨발 걷기, 이게 지금 큰 붐을 일으키고 있는데 사실 저 황토길 맨발 걷기를 해가지고 어떤 몸에 큰 병을 치유를 하고 건강을 되찾은 분들이 많아요. 실질적으로 원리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 원리로 오늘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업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자, 아까 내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에너지가 뭐라 그랬습니까? 전기에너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 들어가면 분자가 나오죠. 그 분자를 또 쪼개면 원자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보어의 원자 모델인데 원자 번호 3번 리튬의 원자 모델입니다. 원자 핵에 양성자 3개가 있어요. 플러스 전기를 가진 양성자 3개. 그 주변을 이 양성자하고 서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 가지고 확률 분포 함수 궤도를 그리면서 1궤도, 2궤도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는 전자가 있어요. 태양 주변을 지구가 돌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전자 하나는, 이 원자 하나는 자연 상태에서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플러스 전기하고 마이너스 전기 숫자가 같으니까. 근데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거는 이 전자가 원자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하나가 떨어져 나오면은 이 원자는 전체적으로 플러스 전기가 3개인데 마이너스 전기가 2개니까 원자는 플러스 1 전기를 띠고 떨어져 나온 전자는 마이너스 1 전기를 띠죠. 이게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생기는 게 저게 전기에너지의 근원이라 그랬습니다. 저기에서 어싱과 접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발전기라는 거는 원자의 양성자하고 전자를 인위적으로 분리하는 기계고, 기전력은 자연에서 이렇게 평행을 에너지 그 준위가 낮은 평형을 유지를 하는 그 평형 상태가 깨지면은 안정 상태로 복귀하려는 복원력이 발생합니다. 자연의 이치가. 그래서 다시 이렇게 돌아가서 합쳐지려는 그 복원력이 기전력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기에너지는 이렇게 전자가 떨어졌다가 붙었다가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이 에너지를 쓰는 거라 그랬습니다. 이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는 크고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고 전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열도 내고 빛도 내고 자기장도 내고 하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전기는 지구 차원의 에너지라 그랬죠. 지구 전체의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가 자연 상태에서 동일을 하면서 전기적인 중성을 이루고 있는데, 지구 차원에서 전기가 분리됐다가 다시 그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는 이 형태로 쓰는 게 전기에너지의 근원이라 그랬습니다. 그 전기에너지의 근원이 보이는 게 이 번개라 그랬죠. 번개. 구름에 지구의 전기가, 구름의 수증기가 지표면에 있는 강이나 호수, 바다에서 분리돼서 올라가면서 분리대전이 되고, 그 다음에 공기하고 마찰을 하면서 마찰대전이 돼서 구름의 한 종류의 전기만 가지고 올라가는 거죠. 대부분 마이너스 전기를 가지고 올라갑니다. 이게 전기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공기를 뚫고 흐를 수 있을 정도의 힘이 생기면은 한꺼번에 다시 번쩍하고 이렇게 흐르면서 지구로 돌아와서 자기 짝하고 합쳐서 전기적인 중성 상태, 에너지 안정 상태로 돌아가는 게 그게 번개의 원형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몸에 전기적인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몸에. 우리 몸에서 전기적인 분리가 일어나서 저렇게 구름에서 땅으로 낙뢰가 치는 것 같은 현상이 몸 안에서 일어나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우리 인체에 혈관이 있죠. 이 혈관 길이가 10만 킬로 정도 됩니다. 지구 두 바퀴 반이에요. 지구 둘레가 5만 킬로 정도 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동맥, 정맥 길이를 합치면은. 근데 우리 몸의 혈액은 자기 체중의 15분의 1 정도가 자기 몸에 있는 혈액의 양이에요. 근데 이 심장이 하루 종일 펌핑을 하죠. 펌핑을 해서 동맥, 정맥으로 혈액을 순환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영양분도 공급하고 산소도 공급해서 우리가 몸이 사는 거죠. 근데 이 양이 얼마나 되느냐? 하루에 7,560리터 정도를 펌핑을 해요. 사람마다 사람 몸 안에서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혈관 길이가 10만 킬로라 그랬는데 이 혈액이 몸을 한 바퀴 도는 게 1분에 돌아요. 아까 제가 전기에너지가 흐르는 속도 설명드렸죠. 전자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라고. 그 형태로 혈액이 혈관을 도는 게 1분에 돌아요. 그럼 이 속도를 계산해 보면 초속 1666km입니다. 초속 1666km. 엄청난 속도예요. 우리가 제트 항공기 있죠. 제트 항공기가 시속 800km입니다. 시속 800km. 시속 800km가 이렇게 가면서 그 날개의 양력을 만들어서 하늘을 나는데 초속 1600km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입니다. 그러면 이 혈관 안에 혈액이 흐르면서 마찰이 되겠죠. 혈관하고. 그러면서 마찰 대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 고지혈증이 있으면 이제 유분이 있으니까 그게 또 마찰이 되면서 정전기가 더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고지혈증 같은 게 있으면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옷을 입고 있죠. 옷을 이렇게 나일론 소재나 옷을 입고 있으면 이 옷에서 또 피부하고 접촉을 하면서 마찰 대전이 돼요. 그래서 몸에 정전기가 생기는 거예요. 정전기라는 거는 정지된 상태의 전기예요. 흐르지 않고 정지돼서 분리되어 있는 상태예요. 구름에 지구에 있는 전기가 분리돼서 구름으로 쌓이잖아요. 구름으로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는 아무리 많이 쌓여서도 표가 안 납니다. 힘이 안 나와요. 댐에 물을 아무리 많이 가두어 놔서도 그 댐 수문을 열어가지고 물이 흘러야 그 흐르는 물을 가지고 수력 발전기를 돌릴 수 있잖아요. 근데 물이 가둬져 있는 상태에서는 전혀 에너지가 안 나옵니다. 그게 정전기예요. 정전기. 정지되어 있는 상태의 전기예요. 근데 이게 구름에 쌓이고 쌓여서 땅까지 흐를 수 있는 그 힘이 생기면 한꺼번에 번쩍하고 흘러버리잖아요. 그게 방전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정전기도 분리돼서 쌓이고 쌓였다가 이게 방전될 수 있는 힘이 생기면 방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몸 안에서. 그 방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게 몸이 정전기로 대전이 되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곤두서죠. 같은 종류의 전기가 이제 더 많잖아요, 몸에. 그럼 같은 종류의 전기가 서로 밀어내죠. 플러스 전기만 모여 있으면 서로 밀어낼 거고 마이너스 전기만 모여 있어도 서로 밀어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곤두섭니다. 몸에 정전기가 충전이 되면은. 이 형태에서 방전이 일어나면은 불이 나는 거예요. 불칼이 되는 겁니다. 불칼이. 정전기 방전이 일어나는 게 몸 안에서. 몸 안에서 불칼이 몸 안에 세포에 스크래치를 내는 거예요. 그 스크래치를 내는 게 병의 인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큰 병으로 가기도 하고 몸이 이것저것 그 병이 생겨서 아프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그런 거죠. 자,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동차를 보면 정전기를 이해할 수 있는데요. 겨울철에 우리가 자동차에 가서 도어에 손을 대면은 번쩍번쩍하고 정전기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몸이 건조한 분한테 더 많이 일어납니다. 그게 몸에 수분이 적은 분들, 물 잘 안 마시는 분들. 근데 이게 어떤 현상이냐? 자동차의 차체는 스틸로 되어 있잖아요. 스틸로 되어 있는데 바퀴는 고무로 되어 있죠. 이게 지구하고 분리되어 있습니다. 전기적으로. 근데 이 상태에서 자동차가 갈 때 공기하고 마찰을 하죠. 또 자동차가 가만히 있어도 바람이 불면서 공기하고 마찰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 자동차 차체에 전기에너지가 분리된 전기에너지가 쌓이는 거예요. 분리된 전기에너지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 있다가 사람이 손으로 접촉을 하면은 내 손을 통해서 몸을 통해서 발을 통해서 대지로 방전이 되는 거예요. 방전이 되면서 원래 자기 짝지를 찾아가서 중화가 되는 거, 그게 정전기 현상이에요. 자동차에. 그럼 이 자동차의 정전기를 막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동차 액세서리 집에 가면 이게 있습니다. 마후라 뒤에 쇠사슬 같이 이렇게 달아맬 수 있는 게 나와요. 그럼 여기 달아가지고 땅에 이렇게 줄줄 끌고 다니는 거예요. 땅하고 접촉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전기가 흐르는 경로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죠. 저게 접지예요. 저렇게 접지를 해주면은 여기 정전기가 쌓이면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빠져서 정전기가 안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 여기 밑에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 정전기 발생 방지 대책이 어싱이에요. 어싱. 자동차 금속재 외함을 대지에 전기적으로 이렇게 접속을 하는 게 이게 자동차 어싱입니다. 그래서 정전기를 없애주죠. 인체는 뭐냐? 자동차가 금속재 외함이 있잖아요. 전기가 흐르는 금속재 외함이. 인체는 우리 외부 피부가 도전성 외함에 비유할 수 있어요. 자동차처럼 전기가 흐르는 도전성 외함이에요. 여기에 이 대지에 이 도전성 피부를 대지에 전기적으로 접속하는 거예요. 맨발로. 맨발이 땅에 닿으면서 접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체 어싱을 하는 거예요. 인체 어싱. 인체를 접지를 해가지고 몸에 있는 정전기를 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몸 안에서 정전기 방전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게 어싱이고 접지예요. 황톳길 맨발 걷기가 그런 원리로 하는 겁니다. 이 어싱 제품이 시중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족욕을 하면서 여기에 접지를 하는 거죠. 이 선을 가져가서 접지를 해서 족욕을 하면서 몸에 이제 이 물을 통해 가지고 몸에 정전기를 빼주는 거죠. 이게 어싱 밴드입니다. 어싱 머리띠고요. 어싱 스타킹입니다. 그 다음에 뭐 어싱 손목 밴드, 어싱 패드, 수많은 제품들이 나와요. 계속 나올 거예요, 아마 계속. 근데 저 모든 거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저거보다 더 효과가 높은 간단한 어싱 방법이 있어요. 그걸 오늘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 이게 제 공부방인데 여기 밑에 보면은 책상 밑에 동판을 하나 깔아놨어요. 이렇게. 저 동판을 어떻게 한 거냐. 저 동판은 뭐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SNS 그 쇼핑몰에 들어가도 동판 두께별로 다 살 수 있어요. 동판을 사가지고 동판이 이제 이 바깥 이 가장자리가 좀 날카로우니까 알루미늄 테이프 가지고 이렇게 발랐어요. 알루미늄 테이프로 바르면 이제 날카로운 게 좀 무뎌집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 동판에 전선을 하나 물린 거예요. 동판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전선을 물린 거예요. 이 전선을 가져와서 어떻게 했느냐. 콘센트가 있죠. 콘센트 여기가 접지입니다. 여기 양 사이드가. 그 다음에 플러그를 열어보면은 플러그가 전선이 세 가닥이 들어가요. 세 가닥이. 세 가닥이 들어가는데 요게 전원선이에요. 전원선. 전원선 두 개는 안 쓰는 거예요. 접지선 하나만 여기 연결하는 거예요. 접지선 한 개만 연결하면 여기 한 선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아도 전기는 안 들어와요. 전기는 안 들어오고 이 접지만 연결되는 거예요. 접지만. 접지만 여기하고 여기 붙어서 접지만 연결되는 거예요. 이 선을 가져와서 여기 물리는 거예요. 저 선을 물려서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는 거예요. 집에 콘센트에. 집에 콘센트 이 접지는 아주 훌륭한 접지입니다. 저 접지가 전기실 세대 분전반을 거쳐서 전기실로 내려가서 거기에 보통 한 15 이하로 접지가 돼 있어요. 그 황토길 걷는 효과가 그대로 나와요. 바닥에 동판 이렇게 해놓고 맨발로 앉아 있으면 되는 거예요. 책상에 앉아 있을 때 맨발로 거기 대고 있으면 그대로 어싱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베란다에 이게 LED 램프 가지고 야채를 좀 키우고 있는데 거기 바닥에다 이렇게 동판을 깔아놨어요. 그냥 나가면은 자연스럽게 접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접지를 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뭐 통신을 하시니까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하나 만들어 놓고 가족분들도 뭐 거기 밟고 다니면서 접지를 하고 본인도 책상 밑에 저렇게 하나 두고 책 볼 때는 공부할 때 하시면은 황토길 안 가셔도 충분히 효과가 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집에 욕조가 있잖아요. 욕조가 있으면은 이 욕조 이게 이제 FRP 재질인데 이 욕조 FRP 재질이 전기가 안 통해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반신욕을 하면은 전기적으로 분리가 돼서 어싱이 안 됩니다. 그럼 어싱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수도 샤워 꼭지 있죠. 샤워 꼭지를 물에 담그는 거예요. 반신욕 할 만큼 물을 채우고 거기 몸이 들어간 다음에 샤워 꼭지를 물 밑에 넣어서 물을 조금만 틀어요. 물을 조금 틀면은 샤워 꼭지로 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물이 이 호스를 타고 들어가서 배관을 타고 들어가서 물탱크까지 가 있거든요. 그리 가면서 접지가 돼요, 그 물이. 그러니까 물을 샤워 꼭지를 여기 담가놓고 물을 조금 틀어놓으면은 이 앉아 있는 동안에 온몸이 접지가 되는 거예요. 저기 물에다가 소금을 조금 타면 아주 금상첨화입니다. 소금을 타면 훨씬 더 접지가 잘 돼요. 그렇게 하면은 몸의 정전기가 완전히 빠집니다. 완전히. 바다 해수욕 하는 것처럼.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뭐 황토길 걷는 것도 좋아요. 그게 이제 뭐 접지도 되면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운동도 되고 하니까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가 있는데, 그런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저 두 가지 방법을 쓰면은 황토길 가서 접지하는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끊어주시죠.